어, 진짜로 모델 쓰리 하이랜드를 구경 왔고 납작한 눈매가 첫 번째 좀 인상적이네요. 구형 대비 좀 날카로워진 이미지고 디자인 보면 꽤 괜찮죠? 백 커버를 껴놓으면 요런 형상이에요.
야, 요거 씨. 멋있다. 아, 번, 번호판이 바로 달렸네.
선생님 앞에 타세요.
모가지랑 같이 넘어오네 머리가.
있었는데. 어, 맞아.
그, 그렇네. 응. 응.
오.
헤드레스트가 받쳐주네요.
펠트, 펠트, 응, 펠트 있네.
우선 여기서 느껴지는 거 그냥 하나씩만 다 얘기해 주시면 돼요. 어? 아! 기어봉! 어머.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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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 이거, 이거, 저거, 어, 저거.
예. 후진 이렇게 해야 돼. 와, 어색해. 잠깐만, 이게 되게, 되게 어색해.
예, 이거 급하게 돌릴 때 불편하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정되니까 그 괜찮긴 하던데요.
예. 막 이제 차 이렇게 넣었다 뺐다 할
아우, 불편해.
어.
때 뒷차가 기다리고 있으면 불편하더라고요.
이게 지금 불편해, 지금.
어, 어, 왼쪽.
기둥, 기둥하고.
음.
예. 어머!
뭐야, 보정, 보정.
깜빡이! 어! 이거에 깜빡이. <laughs> 어머. 제가 S 타봤거든요? 근데
응.
네.
그게 제 이 주를 넘게 탔는데 적응을 못했었어요.
어때요?
우선, 우선 승차감만 좀 느껴보려고. 멈추면 안 돼.
근데 좀 편한 것 같다, 느낌이.
뒷자리가 궁금하거든요?
예.
어, 뒷자리 편하다. 나중, 어, 뒤에가 편하다.
뒷자리는 많이 좋아졌어요.
앞자리에서도 그게 느껴져요. 승차감 좋아진 게.
아니, 뒤에가 편하다. 어, 근데 뒤에가 왜 시트를 앞으로 당긴 거예요, 지금?
응. 아, 지금, 지금 생각보다.
왜, 왜 넓지, 뒤에가?
잠깐만, 제가, 저, 저 원래 시트 포지션을 못 잡았어.
너무 넓다, 뒤에가.
아, 지금 긴장했어, 제가 지금.
뒤에가 너무 넓어.
어머, 너무 좋은데? 저 일부러 지금 맨홀이랑 다 밟고 가거든요?
한번 쭉 밟아봐요, 쭉. 쭉 밟아봐야지. 나가는 걸 봐야지. 오.
오, 좋아.
오, 오,
와.
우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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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 나간다. 와, 이 퍼프는, 응?
아.
더 잘 나갈까, 이거?
아,
쓰리 이래 잘 나갔어요?
지금 롱 레인지죠?
롱 레인지, 롱 레인지.
어, 쓰리 이래 잘 나가요?
네. 쓰리가 뭔가 좀 안정감도 좀 더 있고, 예, 공간감은 무조건
아, 이거 소스가, 어, 승차감 너무 좋아졌는데?
어, 이래 잘 나가나, 쓰리가?
예. 솔직히 기대 안 했는데,
예. <laughs> 기대 이상이라도 지금 더
아, 예.
아, 퍼플, 퍼플은 진짜 볼만하겠네.
놀라운 것 같아.
이게 좋아졌다 좋아졌다 말은 많이 들었지만
예.
우리 어디로 가요?
모르겠어요. 그냥,
우, 우, 우회전?
테슬라에서 이 정도 될 줄이야.
아닌가?
아, 승차감 너무 좋다.
와.
어, 이, 이,
잔진동이 되게 많이 없어졌어요.
음, 좋으셨네.
장난 아니다. 진짜 테슬라 안 타시다가 이거 타면 진짜 불평불만 없이 그냥 쭉 타실 것 같아요. 이 맨홀이나 이런 거 지금 지나가고 일부러 지나가거든요? 세상에. 너무 좋다.
승차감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좋아졌어요.
어, 장난 아니죠.
오, 진짜 튜닝 할 게 없다.
예.
진짜.
진짜.
예.
Ambient에
튜닝 업계 다 망했다 진짜. 썬, 썬팅집 말고는 큰일 났다 지금.
할 게 없다, 할 게.
예. 여기도 지금 그냥 투과율이 되게 낮아졌어요.
어, 그렇네.
여기도 뭐가 돼 있는 것 같아.
아, 지금 어항인 거죠?
어항인데 위에가 뭐가 돼 있는 느낌이에요.
네.
맞네.
아.
왜냐면 해 모양이 약간 일그러져서 보여.
네. 아.
어. 근데 여기를 일부러 약간 썬팅 오십 퍼센트짜리 씌운 것처럼
네.
마감, 여기 마감도 엄청 좋-, 좋아졌다.
어, 그렇게 돼 있어.
이런데 보면요, 하체도 이게 엄청 좋아졌어요. 더 이게 푹신해졌고.
네.
어?
이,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이거. 카메라 모양, 이거, 이거.
뭐, 뭐, 그거 몰라요. 눌러봐요.
아.
아,
아.
아. 우리 이거 참, 카메라 어떻게 보지? 이거 눌러서 보잖아, 뒤에.
예, 맞아요.
와이라, 와이라,
기존 차량들은,
이렇게, 이렇게.
와이라.
네.
어.
아, 이 버튼이 생겼네.
비 오는 날 유용하거든요.
관광미러는 들어가 있죠.
네, 들어가 있어요.
중국산이니까.
네.
그러니까 뭐 할 게 없다.
어. 유리도 지금 너무 좋아. 아, 유리래, 유리래. 사이드 미러.
어, 사이드 미러.
네.
네. 그리고 지금 통풍 틀었잖아요.
장난 아니네.
네.
확실히 에어컨하고 같이 트니까 아까는 안 시원하다고 하셨었는데 지금 엉덩이가 좀 시려.
네.
네.
아.
이거 치질 있는 사람들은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제게 워낙 오래돼서 이게 느린데 엄청 빠르네.
혹시 아톰이세요?
네, 맞아요.
아, 저도 아톰이거든요.
어, 저는 사실 잘 안 건드려요. 디스플레이는 잘 안 건드려서.
아, 안 돼! 아. 비상 깜빡이 스위치도 좀 바뀌었네요.
아, 그러네요. 약 그 원래 이렇게
음, 터치예요? 터치로 바뀌는 것 같네.
삼백 미터 이후
어,
네, 터치로
삼팔봉
터치네, 터치, 터치, 터치.
바뀌었어요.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와, 세상에 많이 바뀌었네. 안 사고 싶었었는데.
모니터가 좀 커졌다던데 어때요?
모니터는 그, 크게 체감 없어요.
조금 커졌다더라고.
네, 조금 커졌는데 체감은 없어요.
아.
통풍이 그래도 뭐 있으니까.
아, 어, 진짜 시원해. 진짜 시원해. 장난 아니에요. 진짜 제 사타구니에서 손 이렇게 대보게 해드리고 싶어요.
사타구니 만지면 잡혀갈 것 같은데.
아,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그냥 타면 돼요. 진짜.
차는 진짜 신형이다. 뭐 무조건 전자제품도 신형이고 차도 신형이고.
네.
여, 여기 대고 뒷좌석 타실 거 아니에요?
네. 아, 그, 그럴까요?
어, 내가 운전 한번 해볼게.
네.
이게 S랑 차이가 별로
어이씨.
이게 똑같네.
없는 것 같은데.
브레이크 페달 밟으면, 아, 이 S처럼 이랬네.
그죠?
어, 이게 더 잘 나가는 것 같은데.
뭐보다요? 기준이?
쓰리보다.
이게 쓰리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원래보다 더 잘 나가, 어, 더 잘 나가는데.
아, 아, 그쵸, 그쵸. 근데 이 차, 이 차는 그게 제일 아쉬워.
뭐야?
최고속이 줄었잖아요.
뒷좌석 승차 엄청 좋아졌죠?
네.
아, 이게 확 나가진 않네.
와.
확 나가진 않네, 확실히.
뭐랑 비교하신 거예요?
아, S.
S, S 스포츠가 쓰리 포포보다 훨씬 그 가속력이 좋아요.
S, 응. 그냥 확 나가진 않네.
S 스포츠 모드 해놓은 게.
그런, 그런 느낌은 안 나네. 어, 못
아니, 확 나가고만 뭘 확 안 나가.
어? 아, 좋네.
이 정도만, 이 정도만 해도 난 알겠지.
차 좋네. 아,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아, 뒤에 근데 승차감 너무 좋아요, 지금.
응, 한 바퀴 더 저쪽으로 하면 돌지.
진짜 이거는 그 Y가 만약에 주니퍼로 나오면 이거 패밀리카로 충분할 것 같아요.
예. 예. 지금 시트 아랫부분이 좀 더 길어진 느낌이 있지 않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죠?
원래 여기가 약간 더 붕 떠가지고 좀 불편한 느낌이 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지금 그 느낌이 없어졌어요, 지금 여기가.
예.
얘가 쿠션, 쿠션이 올라온 건지 얘가 길어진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다리 지지가 좀 훨씬 더 잘 돼요.
음. 뒷좌석이 훨씬 편한, 편한 건 느끼지더라.
네.
뒷좌석은 확실히 편해.
운전자가 운전만 잘하면 자율주행 필요 없을 것 같아요. <laughs> 뒤에 앉으면 누군가 하면 뭐 뒤에 앉은 사람 다 자율주행이지 뭐. 진짜 패밀리카로 이제는 뭐 문제 없겠다. 막 처음에 뭐 Y 나왔을 때 너무 하다 하니까 사람들이 그 뭐 서스펜션을 뭘로 바꿔야 되냐면 M 스포츠 서스를 하나요?
응.
뭐 네오테크를 하나요?
이제는 뭐, 짜, 뭐, 튜닝 그 안 하겠는데, 맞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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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할 것 같은데 이제.
그동안 튜닝초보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이상 튜닝할 것이 없습니다.
버퍼는.
버포 출고는 언제 되나요?
유월, 유월, 유월 달.
<laughs> 아,
유월 초쯤.
위에가 틴팅이 됐네. 이, 이렇게 어둡지가 않았는데 많이
어, 예.
예.
어두워요.
프라이버시 글라스처럼 된 것 같아요.
예, 많이 어두워.
확실히 열감도 확실히 달라요.
어, 그러네요.
예.
원래 정수리가 뜨거워야 되는데.
예. 진짜 열 차단 피피에프 필름 발랐을 때보다도 더 덜 뜨거운 것 같아요.
어, 그래, 이런 벌레가 들어올 수가 없다고.
어, 벌레가 들어있어.
더워, 더워가지고 벌레가 타 죽어야 된다고, 원래는. 이거는 벌레가 살아있네. 그리고 시트 이 쿠션감도 달라요.
예.
훨씬 푹신해. 지금 시-, 뒤에 시트가 등받이가 그니까요.
아니, 잡소리하고 이런 것도 없네. 우리 원래 보면 잡소리 있잖아요. 이 잡소리가 안 나네.
응. 그니까.
마감을 잘 해놨네.
어.
이게 잡소리가 안 나네.
와, 뒤에 승차감 진짜 미쳤다. 나 진짜 요철마다 지금 진짜 감동하면서 가고 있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어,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 너무 좋네, 진짜.
테슬라 모델 쓰리 하이랜드 상품성이 너무 좋아졌고 그중에서 승차감 개선이 정말 어마어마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전체적인 퀄리티가 너무 좋아져서 다른 제조사들이 이 차랑 경쟁을 어떻게 해야 될지 크게 걱정되는 리뷰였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